최근 국가와 국가 간의 교역에서 국가와 지역, 지역과 지역 간의 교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화와 지방화의 융합을 가리키는 세방화라는 신조어가 등장합니다. 오늘은 세방화를 통해 제주의 미래를 제시해 봅니다. 한국에서의 세방화는 지방정부들이 주도한 다양한 지방 외교 정책에 의해 발전되었습니다. 종전에는 중앙정부 차원의 외교 영역으로 여겨졌던 해외 도시와의 자매 우호 결연, 국제기구 가입, 개발도상국에 대한 공적 개발 원조, 국제행사 유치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지방정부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한국의 지방정부도 더 이상 국가에 예속된 행정조직이 아닌 주체적인 행위자로서 국제사회에 직접 참여하게 된 것이죠. 우리나라 지방정부들이 결연을 맺은 도시들은 주로 어디일까요? 표를 보면 지리적으로 한국과 가까운 중국, 일본의 도시들과 결연이 과반수 이상을 차지했고 중국의 비중은 압도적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지방정부로서는 상당히 선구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0년 7월 현재 서울특별시에 이어 전국 지방자치단체 중 가장 많은 국제기구에 가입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가입한 국제기구는 모두 16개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특히 친선교류 6개, 자연환경 4개, 관광 2개, 그 외에도 인권 가치, 경제, 과학기술, 보건안전 등의 분야에 각각 1개 국제기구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지난 10여 년간 제주의 주민등록 인구는 약 19% 증가한 데 반해 등록 외국인은 406.8%의 폭발적인 증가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변화에 비추어 볼 때 제주의 국제화 노력은 그 활동 범위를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평화, 자연, 문화 등 제주 고유의 정체성을 바탕으로 특화할 수 있는 정책 분야에 집중한다면 2006년 특별자치도 출범 이후 승격된 자치권을 기반으로 타 시도에 비하여 탁월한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향후 제주가 세방화를 확대하기 위해서는 제주 국제화 추진의 핵심 주체인 도청 및 시청 차원에서 새로운 전략을 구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화를 추진하는 과정이 관주도가 아닌 시민 참여로 채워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세방화를 통해 제주도가 진정한 평화의 섬으로 세계 속에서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빌어봅니다.